이거 영웅 직업이 2인가? 쌓아놓고 가던데.
영웅.
이게 카오스는 모르겠는데 한 30초 후부터 쓰면 딱 암흑 타임하고 맞출 수 있어요.
예, 노멀 더스크 들어가서 30초 있다가 쓰면은 딱 되더라고요.
하드도 똑같아요.
비슷하지 않을까요?
비슷할걸? 아마도?
간다.
아마도?
Go go.
간다.
나만 라이브 못 봐, 젠장.
들어온 거죠? 들어온 거네. 찐이죠?
네.
찐.
누가 해도 나간 것 같다?
전 줄 알았는데 전 아니었어요.
누가 아까 죽방 맞던데?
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결속 10초 해드릴까요?
네, 10초에 결속 주면 돼요.
카오스는 그냥 촉수 맞아도 죽던데.
아, 그냥
너무 무섭다.
한 번 또 아니구나.
해도 안 나왔다. 다행이다. 아니에요, 해도 안 나왔다.
지금 결속 들어갔어요?
지금부터 1분짜리들 키면 돼요. 무적.
어?
들어갔나?
들어갔다.
아, 들어갔어.
아니, 아, 해도 날아가지고. 아, 개새끼다.
아니 뭐 아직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뭐 해도 날라가고 뭐 개새끼 안 쓰고 뭐 이렇게. <laughs>
<laughs>
아우, 시작부터 재밌네. <laughs>
무적 언제 끝나지?
5초 뒤, 4초 뒤.
오지게 때리는 중.
끝났어요. 아, 저. 아. 벌써 해도가 날아.
난 있는데? 이거 어떻게 된 거야?
그 전사 위점이 안 됐어요.
아, 라이트도 이게 좀 안 좋네. 많이 까네,
아,
만피 유지하는 게 좋아요. 여기서.
네?
만피 유지하는 게 좋아요.
암흑이다.
그 내가 찾아봤는데 아무 때 죽으면은 상대방한테 그 전이 된다고 하더라고.
주변에 공포 게이지 올려준다던데.
오, 왔어.
풀면은 그 게이지 떨어지고. 나 몰랐는데 누가 알려줘서 한번 찾아보니까 막 그렇다고 하더라고.
저 풀려요? 풀어드릴게요.
합동이 중요하다. 남에게 피해를 줄 수 있고 아니면 남에게 이득을 줄 수 있고.
제가 보기에 대부분 그 주변에 공포 뿌리는 것 같던데. <laughs>
아니다. 나 데카 하나밖에 안 나가.
미쳤다.
계속 뭐야?
아 맞다. 아 그러면은 더스크 가면은 이따가 매칭 해달라고 못하네. 아 이런 젠장. <laughs> 어허.
무적 얼만큼 남았어요?
2분 반 정도?
오케이, 오케이. 누구 맞아 죽었는데?
나 왜 이렇게 발컨이지?
긴장하셔서 그런 것 같아요.
아니, 평화시대로 하면 돼. 무슨 맨날 맨날 하는 게 무슨.
와, 미친 거 아니야? 하루 종일 똑같이 포장밖에 없어, 왜.
아무튼 보스 끝나고 오겠음 저는.
예.
어차피 보스하고 있어 나랑 안 들어줄 것 같으니까 난 나머지 나가야지. <laughs>
바로 와요?
나 스프 켰어.
아, 공포되겠다.
잘 깐다. 역시 나이트로드.
저 공포됐습니다.
공포되면 뭉쳐 있어야 되나요?
저 오른쪽 구석인데 곧 풀려요.
와우.
혹시 걸리신 분?
아직 반, 게이지 반 남았네.
저 곧 풀려요?
공포 온다.
게이지 줄었어.
게이지가 좀 줄었네.
네. 제 옆에 붙어 계시면 게이지 깎여요.
저 와요, 이제 공포.
그러니까 이거 뭐 자기가 죽을 것 같다, 풀 것 같다 하고 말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뭐 제로는 굳이 죽을 이유가 없겠구나 이러면. 무적이 계속 도니까.
부팅 돌아갈게요.
아, 계속 주는구나.
이게 뭐, 이거 똥 안 맞아도 그냥 게이지가 올라간다고 그러더라고.
저 무적 계속 돌았어요. 네, 맞아요. 조금씩 차요. 저 무적 계속 on이요.
나 아직 스프 1분.
아, 이거 씨, 맞았네.
무적 좀.
무적이야, 오케이.
이거 불팅으로 까게. 그 다음에 얼닥사를 길 쪽으로 올려야 되겠다.
아, 손이 꼬였네.
저 게이지 반.
여기 있으면 게이지 끝난다.
어, 줄었다.
줄었다. 아, 이거 그렇네. 이거 팀플 중요하네, 이것도.
그럼요. 메이플은 팀플 게임이지.
어,
<laughs> 누우셨다.
공포의 상태로 죽었다.
근데 그것도 그 범위 안에 있어야지만 늘어나는 것 같아요.
한번 고독사셨는데?
아.
그게 그냥 죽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 범위가 있어요.
어차피 미래에 버프 다 쓰면 맥댐이니까 이번에 걔 스프 도니까 이번에 잡겠다.
생각보다 할만하네.
많이 까겠다 거의. 아, 무조건 잡았다?
와, 이거 immune barrier 터져서 살았다. 저 공포입니다.
뭐야 이거 너무 쉬운데? 이러면?
생각보다 할만하네. 저도 공포 와요. 곧 와요. 왔다.
이거 나 스프 올렸어요.
네, 우선 풀게요. 이거 위에서.
네.
존나 많이 오네. 야 개많이 깠다 우리 이거.
풀렸어요.
와 개많이 깠어 개많이 깠어. 스프 개빡대 중. 어디가? 아씨 나 왜 이렇게 절로 가?
풀리셨네. 진짜 이거 생존기만 잘 돌리면은 진짜 안 좋네.
아, 근데 공포 걸리고 석 갔을 때 스키보드 소리 너무 <laughs> 소름 돋는.
석화 쓰면은 다다다다다 또 스봉 쓰면은 만통 먹어야 되고. 아, 점프해야 되는데.
아씨
저 결속이 있어요. 들어갔어요.
이거 불팅 개빡대 중.
잡겠는데? 아씨.
아, 나 공포
딜을 20초밖에 못 넣었네.
공포 온다, 나.
저는 그거보다 더 처참합니다.
아, 그래요?
아니, 때리려고 하면은 저거 미스 나가지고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.
그 빨간색 운석 맞으면 잠수예요.
아, 공포되겠다, 이번에는. 의지 돌았다. 저 공포입니다.
네.
아, 씨.
아, 죽었다.
기절 먹고 가운데로 빨려 들어갔네. 이거 다 나오고. 레지 무적으로 빨리
바로 와요, 바로 와요, 바로 와요. 저도 그,
공포 다 끝났다.
아니,
아, 이거 못 버티네.
무적 있음?
아니, 없어요.
오케이. 30초 뒤에 스프.
좀 버티다 부활할게요.
오케이.
풀려요, 곧 풀려요.
저 오른쪽에서 풀게요.
네. 아이고.
풀었어?
늘어났다, 게이지. 데칼 됐는데? 큰일 났다.
저기,
저 무적 있어요.
계속, 예.
들어갔어요?
잡았다, 이거.
무적기, 아, 무적 없어요, 아직.
네.
8초.
아, 괜찮아요. 잡았어요.
되면 바로 쓸게요.
갑니다. 아, 잡았어요. 잡았어요. 이거. 무조건 잡았,
잡았다, 잡았다.
혹시 모르니까 쓸게요.
조델도 썼다!
아,
잡았다! 뭐,
대충 누구야?
뭐야. 아, 죄송합니다.
뭐야.
제가 안 껐다.
저도 안 껐는데?
어, 나도 안 아, 몰라. 다 아무나 먹어. 어차피 아이템 없어. 그거.
인정, 인정, 인정. 아,
아, 생각, 이거 다 반납하세요. 두 개. <laughs> 그, 롱코트한테 반납하세요.
5개.
왜 저한테 주세요. 이거 몇 개지?
두 개.
여기서 7개 나와요?
저 수액큐 하나 먹었고,
개 먹었지? 잠시만요.
몇 개 나오지?
아, 체니가 수액큐 3개 먹었어요.
나 두 개.
3개, 2개.
하나, 둘, 셋.
근데 이거 좀 쉬운데?
이거,
어? 저 두 개 원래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.
<laughs> 그쵸?
저 세 개 먹었다고 나오거든요?
몇 개지?
그럼 몇 개 나온 거지?
그런 세 개 뿌리고.
오케이.
9개인가? 10개인가? 우선 나 기다려.
잠깐만요. 보고 올게요.
다시 세봐야겠다. 아, 하나, 둘, 셋,
아,
넷.
물어보자.
아, 저 다섯 개 맞아요. 제가 이거 다시 버릴게요.
그럼 몇 개지? 총?
내가 2개.
여덟 개?
8개인가? 8개 같은데? 일단 두 개씩 드릴게요.
내가 뭐, 씨, 지닐라보다 안 좋냐? 쓰레기 보스네.
8개 맞는 것 같은데?
지닐라 10개 주네.
아, 이거 먹었네.
여기 한 번 두 개 드세요. 안 드신 분. 여기 있어요.
다 먹었는데?
나 먹었는데?
저 먹었어요.
아, 그래요?
저도 먹었어요.
아, 그럼 맞네. 맞는 것 같은데요? 어쨌든 고생하셨습니다. <laughs>
생각보다 잘 잡혔네?
어이, 개쉬워.
<laughs>
예, 첫 try가 너무 막. 아, 근데 너무 발판이었다, 이거 나.
일단, 내가 75조.
아, 저가 26조 넣었어요.
전 안 쟀는데?
어?
제 거 그랬다.
75조.
아, 이거 좀만 딜링에 신경 쓰면 되겠네.
저 20조밖에 안 돼요. 개처참하네.
75조. <laughs>